날씨 기가 막히다.
여기가 승마 체험하는 곳이구나.
승마 해봤어?
저 승마장에서 이제 말 관리하는 알바도 해보고 타보기도 하고.
체험 같은 걸 할 수 있게 해놨나 보다.
그러네요. 유소년 승마, 승마 강습. 진짜 유복하신 분들이 할 수 있는 스포츠잖아요.
그렇지.
그 누구였죠? 정유라? <laughs> 누구였지? <laughs> 아니. 어제 승마가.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머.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네.
반갑습니다.
여기까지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말들 줄 간식 당근 준비하고 있었어요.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주는 사람이 다칠 수도 있고 다 이유를 줘보시면 알아요.
이거 주시는구나. 네. 절 주시는 건가요?
아니 이제
저는 말이 아닌데요.
<laughs>
자, 이쪽에 오셔서 이렇게
아, 이 친구.
네.
해서 이렇게 쭉 주시면 와가지고 당근을 가져갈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게 당근을 너무 큰 걸 주게 되면 말이 당근을 한 번에 못 먹으니까
네네네.
아.
아, 이렇게 주면 돼요?
이렇게 마이크 많이 잡으시잖아요.
이렇게? 네, 우와.
마이크 잡듯이.
스킵 더블렛, 넌 네 이름을 아니?
얘 이름은 초코입니다. <laughs> 요거는 다른 말.
아, 스킵 더블렛 아니에요?
초코,
아, 나는.
네, 초콜릿.
초코. 말이 몇 마리나 돼요, 지금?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저희 지금 19마리 정도 있고요.
네.
와, 19마리가 다 우리 선생님 거예요.
저희 가족의 말이죠. 제 말은 아니고, 네.
우와.
아, 그러면은.
<laughs> 아니고, 네.
우와.
아,
저희 아버지하고 저하고 저희 가족들이 같이 운영하는 승마장이니까. 네.
저희가 오늘 부자 특집으로 하고 있는데, 찐부자 나타나셨네요.
찐부자다.
부자요?
네.
일부자입니다. <laughs>
어우.
아, 일을 많이 하셔서?
일을 엄청 많이 해야 됩니다. 말이 많다는 얘기는
근데
네.
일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
말 한 마리에 제가 듣기로는 막 억 단위도 있고 막 그렇다고 들었는데.
억 단위의 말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갖는 게 승마장의 이제 경쟁력입니다.
아,
모든 말들이 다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 태어나서부터 사람이 훈련을 시키고 조련을 하고 경험을 하게 해서 비싼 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구나. 예.
근데 그 비싼 말의 조건이 뭐가 있나요? 아.
말은 자라는 과정에 변수가 되게 많아요.
예.
네네네.
운동하다가 다칠 수도 있고
네.
그렇지.
생각보다 엄마 아빠보다 소질이 없어서 그냥
네.
아,
이렇게 사람들만 좋아하는 말일 수도 있고 옆에서 이 말을 같이 키워주는 사람의
그럴 수 있지.
네.
그런 기다림이 좀 필요한 직업이에요.
아.
그렇구나.
어유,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그러게요.
오시면 이렇게 손님들이나 아니면 체험하러 왔을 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나요?
그렇죠. 네, 저도 네.
어쩐지 쏙쏙 알아듣게.
그러니까 그 여기에 전체 이 공간 안에 말만 지금 키우시는 거예요?
아, 소 지금 한우가 있습니다.
어우, 야, 완전 소는 몇 마리예요?
소는 한 30마리 정도.
야, 저 진짜 소도 30마리에 말이 열?
그 아이들은 어떤 용도예요?
저희는 그 한우 송아지를 생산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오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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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기 직전에 송아지가 태어났어요.
네. 어?
우와, 진짜?
저희 좀 볼 수 있을까요?
보여드릴까요?
오늘 태어났다고요?
너무, 너무 좋죠.
한 2시간 됐을까요?
아, 조금만 일찍 왔으면 볼 수 있었는데, 그죠?
진짜로? 갓 태어난 거네?
저희
그럼 그 아이가 나중에 이제 크면은 이제 음식점으로 간다고요?
가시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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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백마도 있다.
우와.
어.
네.
작은 조그만 미니어처 포니들.
어머, 포니.
아, 포니. 어휴, 여기 소.
어머, 쏜다.
이야, 진짜 많다.
와, 안녕.
네. 네. 아, 귀여워.
3, 4개월.
아니, 3, 4개월 됐는데 생각보다 작네요.
엄마도 좀 쉬고 있네요.
어머, 엄마 옆에 있어.
어디, 엄마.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워. 오늘 태어난 거야?
응, 오늘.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떻게 쟤 걸을 수 있어요?
손 일어나 바로 일어나.
아, 그래요? 너무 귀여워.
이야, 야, 너무 신비롭다.
그러니까 눈망울 봐. 어머, 웬일이야.
응.
어, 깜짝아. 어, 경계한다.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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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일어났다, 일어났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났다.
어, 예뻐서, 예뻐서. 우와, 우와, 우와.
일어났다, 일어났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났다.
어, 예뻐서, 예뻐서. 일로와, 일로와, 우쭈쭈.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나, 일어나. 그거 한 발. 그거 한 발 남았어, 한 발.
옳지.
그렇지.
어. 어휴, 잘 일어났어.
어우, 잘 걷는다. 보자. 강아지 같아, 강아지.
엄청 만져보시면 보들보들하단 말이에요.
응. 어머, 솜털 같아.
우와.
솜털 같아.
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어머, 너무 귀엽다. 일로 오세요. 우리 애기 일로 와. 일로 와, 얼굴. 일로 와. 일로 와.
야,
<laughs> 성규야. 아니, 그럼 우리 사장님은 완전 애기 때부터 이런 환경 속에서 자라신 거죠?
어릴 때 기억이 이 동물들하고 많이 있었던 기억이 나요. 계속. 뭐 예를 들면 이 소들이 새끼를 막 한밤중에 낳거든요.
어.
제가 그 소 뒤에서 이렇게 턱받치고 앉아서 이 소 머리하고 손이 나오면 얼른 달려와서 소 지금 얼굴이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어렸을 때부터 그랬구나.
네.
대박이다. 어.
저희 아이들이 이제 쌍둥이 아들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들들이 이제 뭐 여기서 돌아다니면서 이제 저의 어릴 때처럼.
아.
네.
지금 말 타시는 분은 누구세요?
아, 저희 아버지세요.
어, 진짜?
아,
<laughs>
너무 멋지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우와.
아, 안녕하세요.
어이구, 아버님.
반갑습니다. 네. 말 이름이 뭐예요?
<laughs> 아버님은 이 말과 지금 초면이신가요? 지금.
<laughs> 남편분이세요?
네, 맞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남편이시고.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옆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보조. 그 보조 역할이 뭐예요? 말 타시는데. 안전하게 타라고.
아버님 너무 잘 타신다.
너무 잘 타시는데요?
우와. 아, 대박이시다.
멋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또 온 가족이 또 다 모여주셨네요. 여기를 처음에 이렇게 또 일구시고 만드셨던 우리 아버님, 네, 그리고
네.
예, 예.
어머님, 네, 또 따님이시고, 우리
네.
네, 사위.
또 사위분이시고,
예, 외동딸이에요.
네.
외동딸.
아, 외동딸이시구나.
아, 네.
아이고, 축하드려요. 다 물려받으셨네.
아유, 그리고 남편분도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같이 물려받으셔서.
예. 아이고, 축복입니다. 예. 근데 아버님 어떻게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 어렸을 때부터 이게 그 말을 키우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이런 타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냥 그때 꿈이었죠.
예.
그때 말 구경도 못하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82년도인가 3년도 여기 내려왔어요. 사는 사람도 없고
네.
네.
집집마다 이게 연료를 나무를 뗐기 때문에 이게 전부 다 그냥 벌거숭이 산이었었어요.
네.
여기 이제 그때 그냥 구입을 해갖고 이제 일구기 시작한 거죠.
와.
아니, 그때 이미 그러면 결혼을 했을 그 당시고 그 이후인데 어머님께서 갑자기 아버지가
예, 결혼하고, 예.
예.
귀농하자고 하실 때 어머님은 찬성을 하셨었어요, 그때?
예. 아유, 아주 반대했죠.
아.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천생 도시
제가
예.
여자신데.
결혼을 도시 남자한테 하려고 서울로 결혼을 한 거거든요.
예. 아니, 어머님은 어디신데, 고향이 어디신데, 어머님?
청주요.
어머님은 <laughs> 청주고 아버님은 마음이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네. 아니, 저한테 얼마나 설득을 하고 꼬시는지 그냥 푸른 초원에서 그냥 뭐 진짜 뭐 말 타는 거 뭐 이런 것만 할 테니까 호강시킬 테니까 가자고 꼬셨어요.
그랬을 때. <laughs> 네, 네.
그래서 여기를 예, 40일 되는 거를 안고 온 거예요, 그때.
아, 진짜?
와서 태어난 게 아니시고, 아, 서울에서 오셨.
제가 울면서 들어왔어요, 여기를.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완전 이제 고생길에 접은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때도 이제 젖소를 처음에 했어요, 우리가.
네.
네.
말을 처음 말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갖고 이제 목초지 젖소 먹을 거 뭐 옥수수 심고 뭐.
아, 그러셨구나.
네.
예, 예.
근데 아버님께서는 그 당시에 이 82, 3년도에 이 땅을 사실 때 실례지만 평당 얼마 정도 했었을까요, 여기가?
이거 그때 아무도 안 사는 땅이거든요.
예.
그때 이게 4,000원이었어.
평당 4,000원.
예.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laughs> 3,000원 내지 3,500원뿐이 안 갔어요.
아, 그땐 비싼가 보다. 평당 3,500원?
예.
바가지 썼지.
당하셨네.
바가지 쓴 거예요, 우리는 바가지를.
그러니까 시골 사람들이 아주 우습게 보더라고요. 저 호구들이라고. <laughs> 땅을 비싸게 산 것만도 억울했는데 사람들이 무시를 하는 거예요, 그냥.
아, 그런 일.
이 사람 시달림 많이 받았어요.
아, 그러셨구나.
야, 여기 어디 어디 갔더니 호구 있더라. 니들도 땅 팔아라. 뭐 이랬나 보다.
처음에 이사 왔는데 니네 서울에서 있는 놈들 여기 땅 사고 왔다고 얻어맞고 그랬어요, 얘가.
네. 네. 아니요, 아버님, 왜 아니, 왜 이렇게 나가서 맞고 다니셨어요?
아니, 맞고 다니는 게 아니고 자꾸 턱 쓰고 우리 이렇게 저도
<laughs>
텃세를 그렇게 당했어요, 우리가.
젊고 그러니까 제가 그냥 대드는 거죠.
아유, 정말 사연이 많으셨네요, 그 당시에,
아.
아, 그래서
사연 많았어요.
그죠? 예.
지금 동네 그런 거 없어요.
그럼요.
아버님이 딱 이렇게 말 타고 이렇게 나타나 봐요. 네, 거기 보안관이죠. 얼마나 무섭겠어요.
난리 났죠. 그럼요, 카우보이지.
이제는 아버님한테 아무도 뭐라 못하지.
맞아.
아니, 지금
예,
지금은 이제 그래요, 지금은.
그럼요.
그러니까요. 이제
지금 이제
네.
됐네.
왕이시지.
아니, 그 어머니는 그때 처음에는 좀 반대를 하셨잖아요.
네. 네.
지금 세월이 40년 정도 흘렀단 말이에요.
네.
지금 이렇게 돌아보면, 아유, 그래도 거기서 살 걸 그랬나? 어때요, 지금 생각은?
지금은 아파트 어느 비싼 아파트도 못 살아요, 가서.
아.
제가 여기 살면서 초등학교 4학년 때 얘를 서울로 학교를 보내려고 강남으로 또 이사를 가서 살았어요.
한번 가셨구나.
아파트에.
예.
예. 극성 많이 부렸어요. 저. <laughs> 얘 외동딸이니까.
아, 그럴 수 있죠. 맹모 삼천지교니까 또.
그래서 얘를 그냥 뭐 수영부터 볼링부터 그냥 뭐 클래식 기타부터 다 가르쳐갖고 강남으로 전학을 딱 갔어요.
아, 네.
그러니까 부티가 나셔.
그만 좀 해.
아니야. 괜찮아.
결국은 이러고 있잖아.
아니, 그럼 따님은 어떠세요?
아니.
따님 생각은?
서울에 가서 살 때 좋았죠. 좋았는데 중학교 1학년 때였거든요.
네. 네.
제가 사춘기가 이제 한번 확 올 때 엄마 아빠한테 편지 썼어요.
와. 네.
뭐라고요?
다시 내려와서 살고 싶다고.
진짜?
예.
얘가 울면서 편지를 구구절절
어.
엄마 아빠랑 살고 싶다고.
써놨더라고.
그때 이제 목장이 있고 아버지는 하루 종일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계시다가 금요일 날 저녁에 이제 엄마가
와. 네.
주말
내려왔다가 주말 지나고 월요일 날 새벽에 이제 학교를 가러 제가 갔거든요.
이제 얼마나 보고 싶었겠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좀 아빠가 너무 불쌍했다는 생각이 조금 더 많이, 네, 나 때문에.
안쓰러웠구나.
나 때문에.
어.
어머나, 효녀시네요.
그래서 다시 내려왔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고.
근데 친구들과 헤어져서 전학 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거든요. 그런 마음은 전혀 없으셨고.
친구를 많이 안 사귀었어요, 얘가.
안 생기네, 못 생긴 거지.
아니, 또 못 사귀었다 그러시면은
글쎄 뭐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하여간 좀 조금
예. 아니, 혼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럴 수도 있고.
예.
네.
너무 고다, 고다.
아, 대쪽 같으시구나.
아니, 어머님, 아버님 말씀을 너무 재밌게 하시네요.
그러니까 유쾌하시네.
유쾌하시고. 네.
따님이 지금 땅만 물려받으신 게 아니라 이 언변부터 해서 모든 걸 부모님으로부터 귀한 것들을 물려받으셨네.
네.
아니 얘가 지금 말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어서 그렇지 지금 대학 교수로 나가고
네.
그러니까 교수님이세요?
있어요.
어디에서 지금 교수, 어떤 과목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말 마사과.
와, 그러시구나.
아이, 가만히 있어.
어머니 죄송한데 제가 따님께 여쭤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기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빠른 대처 너무 좋아요.
예.
네.
강릉 영동대학 승마산업학과에서 겸임으로 승마하는 거 같이 하고 있고 같이 수업 같이 나가고 있어요.
오,
아니, 그러면은
네네.
두 분 다 교수님이시구나.
지금이야 다 두 분이 제일 처음 어디서 어떻게 만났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네. 그 직장 생활을 하다가 말이라는 걸 너무 제대로 배워보고 싶었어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거의 30살 가까운 그 이제 늦은 나이에 다시 입학을 했거든요.
아, 네.
만학도로. 그때 당시에 이제 저의 후배로, 네.
아, 과 후배.
네, 과 후배로, 네.
아, 그렇구나. 그러시구나.
아니, 그럼 지금 남편분이 후배라고 하셨잖아요.
아, 네.
연상연하시.
그러면은 연상연하인가요?
그럼요.
가만히 있어, 이.
아, 왜 또?
어머니 말씀하실 수도
어머님.
조용히
있죠, 아버님.
아, 예, 아니,
해.
조용히 해.
어머님도 말씀하셔도 됩니다.
나이 차가 그러면 얼마나 연상연하예요?
아, 이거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네.
네.
다 알게 생겼네.
내 입으로 얘기하면 좀 그렇고.
별로 나이 차이가 안 나 보이시는데?
당신 진짜 당신 차례, 당신 차례, 당신 얘기해.
주시겠어요? 몇 살 차이인지? 아니 많이 나봐야.
말해보세요.
제가요?
아, 뭐 이제 말씀하실 때 되지 않았어요?
이제 저희 첫 마디 입 한번 트시죠.
저 10살 차이 누나.
10살
누나?
네네, 저 누나.
10살 차이요?
누나. 네.
83 저랑 동갑이시고.
아, 성규 씨랑 동갑이고.
이제 93이신 거고.
네, 맞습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 많은데 우리 애들 놀리게
그래, 전국적으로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그 요즘 연상 연하가 대세예요.
뭐 나이 차이가
근데 너무 많으니까 나이 차가.
아, 10살이면 요즘.
어차피 그냥 얼굴 팔린 건 뭐.
아니 그러면 좀 궁금한 게 우리 그 따님이랑 남편분께서는 우리 목장을 위해서 뭐 투자나 생각하고 계신 게 따로 있을까요?
여기가 저희들이 이제 꿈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던 그 일을 현실화시키는 곳이거든요.
네. 네, 네.
이게 뭐 가진 게 많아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희들은 지금 이 시기에 이 시점에 이 자리에 있으면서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 그게 저희는 투자라고 생각해요.
아, 너무 멋지다.
멋지시다.
지금 이렇게 와서 이제 40년 동안 또 정착을 하시고 또 자녀분도 다 커서 결혼도 했는데 우리 어머님, 아버님 생각하는 부자 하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부자.
크게 해도 그냥 평범하게 꾸준히 사는 게 최고지 않나.
맞습니다.
네? 평범하게 살아야지 평범한 걱정을 하죠.
예.
크게 보면 큰 걱정을 하니까.
와.
평범하게 살면 평범하게 스트레스 받고 평범하게 살다 그냥 평범하게 죽는구나.
좋습니다. 아, 근데 너무 뭔가 대화를 나눌수록 마음이 따뜻해지고. 방송 풀 영상은 웨이브로 시청하세요.